저는 예전에 예수 믿으면 복이 있다고 해서 예수를 잘 믿으려고 했어요. 잘 믿으면 복이 많을 줄 알았어요. 제대로 믿어야지. 뭐 되게 열심히 했어요. 뭐 잘 이해, 이해도 되지 않는 성경을 막 그냥 밤새워 읽었다는 거 아닙니까? 음. 근데 뭐 예수를 믿으니까요, 모든 게 끊어지더라고요. 잘 돼야 되는데 뭔가 이게 막히는 것 같아요. 업신여김도 당하고 뭐 별 볼 일 없어 보이니까 무시도 당하는 것 같고 막 그러는 거예요. 이 교회에서 설교를 듣고 뭐, 뭐 축복의 기도를 받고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뭐 정말 개뿔 아무것도 <laughs> 남는 게 없는 거예요. 나중에 알았어요. 나중에 예수, 예수 믿는 자체가 복이더라고요. 예수를 아는 게 복이었어요. 예수를 믿게 되니까요, 천국이 제 마음에 있었어요. 돈이 아무리 많아도, 능력이 아무리 많아도, 우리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다 지혜를 배웠을 겁니다. 그렇죠? 저는 늦게 알았어요. 열심히 다니고 헌금하고 봉사하고 하면, 그리고 늘 기도하죠. 내 자식이 잘 되길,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길, 내 건강을 위해서 하나님 건강을 좀 주세요. 내가 하나님 찬양하겠다는데 왜 자꾸 아프게 하세요? 하나님을 내 복의 그냥 근원으로 그냥 세워놓은 거예요. 허상으로. 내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늘 하나님을 이용했던 거죠. 하나님이 얼마나 제 뒤통수를 때리고 싶었을까요? 그 뒤에 알았어요. 성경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. 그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. 모든 세상의 종교들이 아, 내가 잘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렇잖아요. 내가 건강하게 되길 원하고 내가 잘 되길 원하고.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걸 원치 않으셨던 것 같아요. 누가 나를 대신해서 그곳에 갈 수 있겠니? 네가 이걸 감당할 수 있겠어? 너 정말 할 수 있겠니? 내가 네 길을 도울 텐데 네가 절대 잘 되라고 부자로 잘 먹고 살라고 난 그걸 빌어주진 않을 거야.
저 친구가 지금은 저래 보여도 내가 정말 사랑하는, 내가 창조한 인간이야. 좀 돌려세울 수 있겠니? 네가 좀 본을 보여줘. 제가 그보다 못한데요. 본을 보여달래요. 하나님 앞에 정말 성실해야 되잖아요. 성경을 통해서 겸손함을 배우려고 하고, 그래서 좋은 목사님이 옆에 있는 건 정말 복인 것 같아요. 어, 아까 식사를 하는 도중에 다 하고 어느 장로님 오셔서 우리 목사님이 세계에서 말씀을 제일 잘 증거하신대요. 이건 정말 엄청난 자랑이거든요. 저는 솔직히 목사님 설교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아, 따뜻했어요. 아, 옆에 있는 사람을 정말 무한할 정도로 이렇게 세계적인 스타로 <laughs> 만드시고 그런 재능이 있으시더라고요. 음, 상대방을 예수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배려할 줄 안다는 것은 정말 정말 큰 힘인 것 같아요. 물결이란 찬양 먼저 하고 얘기 계속 나눌게요. 난 흘러가네 주 일으키신 물결 따라 흐르네 흐르네 난 흘러가네 난 흘러가네 주 걸어가신 그 길 따라 흐르네 난 흘러가네 난 흘러가네 주 일으키신 물결 따라 흐르네 흐르네 난 흘러가네 난 흘러가네 주 걸어가신 그 길 따라 흐르네 난 흘러가네. 오직 흘러온 나의 삶 오직 주 인도하심 따라 또 흘러가리.
내 뜻 아닌 그 길도 난 걸어가리라. 내 길 아시는 주의 손길 난 신뢰하네. 난 흘러가네. 주 일으키신 물결 따라 흐르네. 난 흘러가네. 오직 주의 은혜로 흘러온 나의 삶, 오직 주 인도하심 따라 흘러가리라. 내 뜻 아닌 그 길도 난 걸어가리라. 내 길 아시는 주의 손길 난 신뢰하네. 난 흘러가네. 주 일으키신 물결 따라 흐르네. 난 흘러가네. 난 흘러가네. 주 걸어가신 그 길 따라 흐르네. 난 흘러가네. 아멘.